어, 이거 좀 무서워.
우리밖에 없나요?
와.
차 한 대는 있는데.
오, 야, 경치. 뭐야?
아, 우리가 여기였어? 야.
까만 접시.
어.
아니, 너무 괜찮아. 여기 통유리라.
어.
아, 우리 짐 가져오자. 야.
빨리 오세요. 짐 챙겨야지.
이게 더 올라가지 않나? 어, 힘으로 하지 마. 안 좋은 거 아니야? 저기서 이거 설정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전체로?
응.
아니, 손님이 우리밖에 없나 봐.
그치, 비 오는데 다 안 오겠지.
응.
저 차는 사장님 차 같고.
뭔가
근데 누가 와? 아까 봤잖아, 상태.
아, 있길 바랬었는데 난. 어, 진짜 들어가네?
아, 차.
아, 이거 비, 비 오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좋아. 차가워.
어, 이거 뭐 떠다녀. 어.
들어와.
들어와.
너네들 왜 왔니? 냐옹. 먹을 거 없어. 이따 오면 고기 줄게. 내가 그때 캠핑 갔을 때 와인 처음 먹고, 아, 와인은 아니다 싶었는데 <laughs> 그때
씨발. <laughs> 혁이.
어?
<laughs> 혁이가 와인병 딸라다가 깨뜨려 먹어가지고 현 나와가지고 존나 위로해줘. 코르크 이렇게 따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치면 빠지잖아.
따는 게 없었어 우리가.
나무에다 치는데 깨지지 말라고 슬리퍼 대고 나무에다가 이렇게 쳤단 말이야. 근데 <laughs> 잘못 쳐가지고 슬리퍼가 이렇게 빠져 빠졌나? 빠진 상태에서 나무를 쳐가지고 깨진 거야, 와인이. 아, 이, 삼만 원짜리였나?
어, 싼 거였어.
에이, 그럼 싼 거네.
조금만 더. 나 와인 별로. 하... 나랑 와인은 아닌 것 같아. 난 왜 와인이 맛인지 모르겠네.
와인 좋아하는 사람은 또 와인만 먹잖아.
어, 그러니까. 아, 와인은 별로다. 내가 집에서 갖고 온 건데 이거 캠핑하고 야외 활동할 때 붙이는 건데 옷에 한번 붙여봐. 어, 괜찮아.
붙이면 뭔데? 모기가 안 와?
어, 한번 붙여봐. 그냥
모기가 안 온다고?
오긴 올, 어,
살에 붙이면 안 돼?
그냥 옷에 붙여. 떼기도 쉽게. 붙일래?
어.
그냥 붙여.
별의별 게 다 있네.
어, 요새 많어, 이런 거. 냄새도 괜찮아. 역하지도 않고.
옷에 붙이라고?
어, 옷에 붙여. 응. 등에도 붙여줄까?
와, 이거 근데 디자인도 되게 괜찮다.
와,
너무 귀엽다. 나쁘지 않아.
모기,
감성 캠핑템으로 정말 최고.
최고.
모기도 쫓아내주고 귀엽고 거부감이 없구나. 하하하하하. 하, 정말 최고다.
아하하하하하하.
살에 붙여도 괜찮아요.
피부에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데. <laughs>
어, 씨발, 저도.
<laughs> 오, 잔디구장도 있어.
여기서 축구해도 되겠다. 하지만 <laughs> 캠핑장 운영 종료. 우리가 마지막 손님.
오 일 뒤에.
여기도 view 좋다.
좋다.
어, 여기가 더 좋은데? 우리 사이트보다?
어쨌을까? 손님이 우리밖에 없네.
아, 좀 아쉽네. 손님이 왜 아무도 없는 거야. 이 좋은데. 나는 이런 데 생각했거든.
어디?
이런 데, 이런 캠핑. 우리는 약간 컨테이너.
어, 나도.
이게 진짜 찐 블랙핑이지.
어.
그치, 이게 글램핑이지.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아, 이렇게.
근데 안 써서 썩었다, 야. 그치? 안 굴린 지 꽤 됐나 봐. 아예 썩었어. view는 좋다. 그치?
뭐 나쁘지 않네. 괜찮네.
그러네, 여기 위에 다 썩었는데 저거는 위에도 깨끗한데.
어. 그래서 예약 사람이 없구나.
아, 선택 미스다.
아,
어쩔 수 없지.
미스야. 정말 미스야.
이렇게 캠핑장 투어는 끝. 이제 밥을 먹어봅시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 벌. 내가 살생을 또 해야 되겠구만. 멈춰라, 제발. 아이, 거슬리네, 계속. 와, 얘는 좀 개 크다.
뭐, 두 마리 나왔어?
어, 딴 놈이 왔어. 야, 얘 말벌이다. 얘 빨리 빨리 빨리. 잡어? 저거 잡을 수 있나? 완열아.
어? 괜히 공격 잘못했다가 공격 잡.
위에.
얘
와.
저건 잡아야 돼.
찐이다.
와, 씨발 안 죽었어. 됐어.
간다. 그만 가라. 팔에 들어오지 마, 씨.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계속 하려면 열어놔야 돼. 나중에 쫓자. 어쩔 수 없어.
난 차에서 잘게. 한번, 한번 씻어야 되지 않아?
아, 이 씻은 거 같지.
그래도 한번 헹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묵자. 우리 대단하다.
마! 이 새끼 이거 마, 어?
아, 한번 헹구고 싶은데.
마, 불알 떼 마! 야채 이거 씻, 씻어서 온 건가?
한번 씻어야 되지 않아?
씻자 씻자.
살림남이지.
살림남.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죠.
혜진아, 집 나오면 고생이야. 나 지금 개고생하고 있어. 다신 일탈 꿈꾸지 않을게. 너무 미안하고 집 가서 더 잘할게.
음식 준비를 하고 영상을 다시 한번 키겠습니다. 좀 물 좀 뺄까? 좀 짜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털면 다 떨어지긴 하는데. 짜라고?
아닌가?
아, 더 나오네.
원래 국수 할 때 한 번씩 이렇게 짜잖아. 아, 냄새. 하, 죽이지. 죽인다. 침샘 돋는다 진짜.
아우.
아, 한 입 한번 내가 먹어볼까 먼저. 음, 맛있다.
어?
맛있다. 역시 고기는 숯불로 구워야 돼. 다르네. 음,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쫄면이랑 먹어보겠습니다.
어떤데? 어때?
말리고.
맛있어.
어떤데? 어때? 어떤데?
맛있긴 해. 여섯 시에 하길 잘했네.
음.
네, 밀푀유나베 진짜 맛있다.
개쩔지?
아, 시원하다.
시원하기니?
음.
나베 먹방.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지켜보겠어.
음.
너무 부담스러운데? 뭔가 리액션을 <laughs> 존나 해야 될 것 같아서 머리를 흔들었어 그냥.
우동사리도 같이 들어있던 거야?
어, 같이 들어있는 거야.
음. 아, 예. 음. 음.
근데 사실 나 이거 면은 처음 먹어봐.
아, 그래?
전에 집들이 할 때 많이 못 먹었어. 아, 먹어봐. 먹어봐.
왜 넘기는 거야?
아, 진짜 먹어봐.
아, 이것만 피.
제대로 우동이야.
아, 그래?
어, 진짜 먹어봐.
응.
그래봤자 우동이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에? 에? 그것도 맞아요?
나 근데 이거 예상했어. 딱 먹기 전에 야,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이런 다음에 우와 이거 나 예상했어 솔직히. 솔직히 뻔했어.
아, 이거 세워서 자는 거야? 응. 아, 그래?
아, 와우. 아, 나 누워보자. 아니, 꾀겐이야 이거.
아, 편안하긴 하다.
어, 편해.
침대보다 더 편할 것 같은데?
어, 아, 바닥보단 나.
에이, 경찰 출신, 장병 출신.
우리 이런 거 모르긴 해.
응.
군대 가면 이런 거 다 보급받아 하나씩.
아, 지랄.
에라이.
야, 씨, 남자 셋이어서 이거 소주 반도 못 먹고 맥주 요거 한 오분의 일 남고 이게 말이 돼? 저 한 병씩 더 있는데?
근데 근데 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지금 치사량이긴 해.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뭘?
안주 다 버렸잖아.
안주 없는 부분이긴 해. 내가 그래서 과자 많이 사자 했지 이것들아. 어? 무슨 과자를 먹냐면서 투덜투덜대고 과자 사자 했지 이것들아.
나초 네가 먹었잖아, 안주 하나.
어, 내가 먹긴 했어. 영화 보면서.
아, 매미 우는 소리 때문에 잠을 깼네. 아, 좋긴 좋다. 아, 캠핑장에 우리밖에 없으니까 고요하고 조용합니다. 아니야.
갑시다.
가자.